네, 안녕하십니까. 하이조사장입니다. 아, 오늘은 벤츠 GLK 이천십 년식 어, 차량이고 어, 주행거리 한번 볼게요. 주행거리는 십사만, 십사만 칠천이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천십 년식입니다. 어, 이 차는 주, 고객님께서 중고차를 사셔서 이제 어, 오래 타실 계획으로 이제 디젤 관리를 하기 위해서 저희 매장에 이제 삼 종 클리닝 작업을 의뢰하신 차량입니다. 저희가 뭐 이 벤츠 GLK 차량을 많이 하다 보니까 대부분 동일한 작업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데, 그래도 뭐 작업을 올려야겠죠. 네. 그래서 이 차량은 어, 흡기, 인젝터, 디피에프 클리닝 작업을 진행할 거고요. 추가로 파워 핸들이 상당히 무겁다고 해서 파워 펌프 오일을 교체를 진행을 해 볼 겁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좀 특이한 방식이 벨트로 파워 펌프가 구동되는 방식이 아니고 저기 밑에 어, 모타로 펌프가 구동되는 전자 모타 방식 유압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유압이 이상이 있는 것도 대략 확인을 좀, 어, 해달라고 하셔서 reservoir tank 및 나머지 시스템 쪽에 유압 라인 쪽에 이상이 있는지 확인을 좀 할 거고요. 그리고 연료 필터도 같이 빼면서 그 다음에 inlet connection이라고 해서, 어, 워터 펌프, 아, 냉각수 순환 통로도 문제가 있으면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업 과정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그냥 뚝뚝 부러집니다. 파이프가 오래돼 가지고 다 그냥 부러집니다. 교체해야 됩니다. 여기도 춘장 공장입니다. 아, 오로지 카본 덩어리 새카맣습니다. 카본이 오래돼서 화석화돼 있네. 말라가지고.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흡기 밸브 청소 다 됐습니다. 아, 깨끗하죠? 네. 밸브, 자, 보이죠? 보이죠? 아유, 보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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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깨끗하게 했습니다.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새 것처럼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자, 인젝터를 분해를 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여기 단면도 카본이 나오고요. 지금 보시면 노즐 자체 카본도 상당히 많이 껴 있죠. 그리고 요 밸브도 새까맣습니다. 이게 다 카본이에요. 그래서 컨트롤 밸브도 마찬가지 다 카본이 껴서 어, 원활한 작동이 지금 현재 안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청소한 후에 어, 색깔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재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니들 밸브 세척이 다 됐고요. 끝에 이 까만 부분은 코팅이 된 부분입니다. 카본이 아니고요. 지금 노즐도 보시면 거의 새 것처럼 청소가 되었죠. 네. 그 다음에 컨트롤 밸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세척을 완벽히 한 후에 다시 양 조정을 하게 됩니다. 오, 뜨거워.
자, 이제 흡기 쪽 관련해서 청소가 다 이루어졌습니다. 안에 보시면 깨끗하게 흡기 매니폴드 안쪽까지 청소가 다 이루어졌고요. 어, 이거 잘못 달았네. 우리 부장님이 위치를 잘못 따르셨네. 일단은 흡기 매니폴드 청소는 다 됐고요. 네, 보시면 깨끗하게 이지알 밸브, 그 다음에 이지알 파이프, 네, 이지알 쿨러, 쿨러도 세척이 깨끗하게 다 됐습니다. 그 다음에 각종 파이프, 통로 깨끗하죠? 그 다음에 에어 컨트롤 밸브, 네. 어, 보시면 흡기 쪽도 청소가 아, 보시면 잘 됐습니다. 깨끗하죠? 네. 새 것처럼 최대한 어, 청소를 깨끗이 하려고 시간을 많이 투자했습니다. 자, 이제 매니폴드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어, 가장 고질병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어, 여기 있는 inlet metering 밸브, 일명 연료를 조절해주는 펌프입니다. 아, 펌프, 이게 고압 펌프이고 여기에 조절해주는 조절 밸브, 이 조절 밸브가 어, 문제가 돼서 idling이 흔들리거나 어, 뭐 연료 압력 낮음이 뜨는 경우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한 십만 전후로 해서 inlet metering 밸브를 교체를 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고요. 또 엔진 오일 누유로 인해서 여기 있는 오일 필터 housing, 이게 통째로 assembly로 나옵니다. 여기에 열 교환기라는 부분이고 오일 쿨러예요. 엔진 오일을 식혀주는 쿨러, 여기 필터 housing flange 부분, 그 다음에 여기가 필터 housing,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한 몸체로 해서 공급이 되는데 거기에서 오일이 많이 셉니다. 예, 그래서 그쪽 부분 많이들 수리를 하시고요. 여기에 열려, 저 달려있는, 어, inlet connection이라는, 어, water 순환 밸브, 순환 통로죠. 순환 통로도 냉각수가 많이 새기 때문에 대부분 작업을 할 때 흡기 manifold 탈거를 했을 때 확인을 해서 이상이 있으면 조치를 취하는 게 좋습니다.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manifold 청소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항상 밸브가 열려 있는 채로 조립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가끔 조립을 할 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조립이 됩니다. 네? 조립이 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갖고 처음 하시는 분들이 실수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밸브를 닫아놓고 조립을 하게 되면 차가 엄청 말을 탑니다. 공기 질량값이 이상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재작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확인해야 될 부분은 주의점입니다. 이 그 swirl 밸브 flap이 항상 idle 상태, 이제 normal 상태에서는 열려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조립이 될 수 있게, 이게 정상 상태이니 확인을 하시고 조립을 할 수 있도록 하셔야 합니다. 자, inlet connection이 왔고요. 여기 호스까지 다 왔습니다. 자, 정품으로 사용을 하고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호스고, 지금 가장 많이 새는 부위가 여기에서 냉각수가 많이 새고, 어, 지금 보면 이 차 같은 경우는 여기 파이프 자체가 다 삭아서 툭툭 부러집니다. 이게 지금도 마찬가지 부러지는데요. 다 삭아버렸어요, 이게 이렇게. 그래서 호스가 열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렇게 부러지죠. 그래서 요거는 십만 넘어가면 어, 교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나중에 별도로 작업을 하게 되면 비용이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어, 요거와 호스는 두 번 다시 작업을 하지 않게 어, 빼주는 게 가장 좋겠죠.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작업은 완료되었고 일단 시동은 걸었습니다. 시동은 걸었지만 이 델파이 인젝터 같은 경우는 에어가 차 있기 때문에 에어 빼주기 작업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에어 빼기는 별따로 진행하는 건 없고, 어, 시동을 걸어서 자연적으로 에어가 빠지게끔 시동을 아이들 상태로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음.